마운틴 듀 마시고 있다고요?
예.
그거 먹으면 어떡해요, 마운틴 듀를. 흙 먹는 애님 초콜릿 열 개 감사하고요. 마운틴 듀 마시면 안 돼요. 야, 이분 큰일 날 분이네. 마운틴 듀를 마시네.
제가 도대체 어떻게 받아야 될지 모르겠네요.
마운틴 듀 먹으면은 마, 계속 마시면은 정자 죽는 거 몰라요?
담배 피십니까?
아, 많이 피죠.
예. 피차 일반이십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옛날에 인터넷에 그런 썰이 돌았었어요, 여러분. 음. 마운틴 듀 마시면 정자 죽는다고, 고자 된다고. <clears throat>
내가 고자라니.
써본 지 얼마나 됐어요? 고추.
예?
아닙니다. 시작할게요. 자, 마초방송 스타투 군단의 심장 마스터 연승전입니다, 여러분. 일 킬 가져가는 모쏠아다 테란과 그에 맞서는, 아이 뭐야 이거 마스터도 안 달려있네 이거? 에이, 고인규의 선택 테란 전장으로 가시죠.
자, 예능 쪽으로 갈까요? 이번에?
아, 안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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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요.
안 됩니까?
예, 둘 다, 둘 다 그러면은 문제가 심각합니다. 자, 고인규님, 이 정한이님임. 자, 일단 보겠습니다. 경기 시작했고요. 네, 도움 말씀에 까마귀왕님 함께합니다.
어, 제가 지금 인터페이스를 더블유씨에스 이걸로 바꿨거든요?
어, 네. 네.
근데 하나도 안 나오네요. 유닛이. U 눌러도.
스페이스바를 먼저 눌러야 돼요.
아.
쩔죠? 자, 어, 일단 보죠, 여러분. 어, 이거 좀 스코어 바꾸고, 자, 열한 시 쪽 파랑색 테란입니다. 고인규의 선택. 그리고 다섯 시 쪽에, 네, 모쏠아다 테란.
예, 둘 다 성가스 플레이 해주네요.
네.
자, 일단 고인규의 선택분은 성가스 빌드에 일단 최적화를 서프를 바로 옆에다 지으면서 조금이라도 더 빨리 빨리 짓게 그런 차이가 있고요.
네. 아, 그, 가스 뒤편에.
예. 바로 가스를 짓는 거랑 약간 차이가 나죠.
음,
딱 보시면 가스가 더 많을 겁니다. 고인규의 선택님이.
그러네요.
그쵸?
최적화, 나름, 뭐, 최적화를 위해서 심시티를 포기한다, 뭐 이런 건가?
예, 저게 원래 예?
그런 거, 아니, 근데 그런 것도 아니네.
아니, 최적화를 위해서 심시티를 하는 건데.
아니, 왜 이게 아니라 보통 입구에 이렇게 짓잖아요, 보통.
아, 테테전에는 거의 안 짓죠, 입구에.
그렇군요.
예.
아이피지 이이삼 보신 적 있습니까? 까마귀 형님?
없습니다.
없어, 없어요?
없습니다. 예.
이걸 못 보셨다고? 와. 거의 뭐 영화로 치면은 한, 영화로 치면 거의 한 뭐 태극기 날리며 수준인데, 그 이걸 못 봤어요? 뭐,
본 적이 없네요.
어, 어떻게 좀 보내드릴까요?
죄송합니다.
어, 보급고 올라가고 있는 고인규 테란이고요.
자, 모쏠아다님은 입구를 막을 생각이시네요.
네.
어, 피피도 안 치고.
네.
선포즈 후피피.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예, 그죠.
왜 저랑만 하면 퍼즈 거세요?
설마,
제가 이어폰을
설마 아니겠죠?
유에스비에 꽂고 하는데 손으로 세게 쳐서 지금 맛이 가버렸어요. 잠시만 일 분만요. 저거 안 돌아올 것 같은데 막 간 거는.
어, 이거 냄새가, 냄새가 납니다.
무, 무슨 냄새요?
방, 방풀 냄새가 장난이고요.
에이, 우리, 우리 제논 클랜에는 그런 인재가 없어요. 예. 이삼! 자, 자기의 품번을 외치는, 네, 파란 테란 님. 그렇게 좋음? 아이피지 이이삼. 크, 좋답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사실상 최고는, 어, 최고는 이디디 이공이. 이게, 이게 갑인데? 예. 네. 자, 우리 시청자분들 방송 보시면서 추천하기 즐겨찾기 잊지 마시고요. 어? 마초방송. 자, 같이, 같이 방송하고 싶은 사람들 몇 명 지금 생각해 놨는데, 시작. 삼, 이, 일, 고고. Game resumed. 자, 일단 보겠습니다. 네. 자, 고인규의 선택. 자, 군수공장까지 양쪽 다 뭐 빌드 지금까지는 똑같아요. 그죠?
예, 똑같습니다. 아주 똑같고요. 해병 두 개까지, 인구수까지.
네.
아, 우리 아프리카의 모토케이야. 아, 혹시 아직도 나랑 중계할 생각이 있니? 아, 이걸 여러 데서 물어볼 건 아니긴 한데, 음. 이렇게 많이 뽑아가지고 맨날 맨날 듀오로 같이 하면 되겠다, 그죠? 음. 자. 아, 우리 그러면은 까마귀 형님은 평소에 뭐 지금 대학생이에요?
예?
대학생이에요 지금?
예, 아닙니다.
아, 뭐 모토 뭐, 어, 너한, 너한테 한 말이야, 너한테. 음. 그러면 뭐 알바 같은 거 해요?
아니요, 저 알바도 안 합니다.
그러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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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요? 운동 같은 거 하시나?
아, 지금은 아무것도 안 해요.
어.
현재 다, 다 다음 달에 잠깐 호주를 가야 돼가지고. 백수는 아닙니다.
호주 가요?
백수는 아닙니다. 백수는 아닙니다.
오, 영어 잘해요?
아, 영어는 뭐 엄청나죠.
뭐 잘한다고요?
어, 조금 합니다. 조금. 조금. 자, 그러면서 드랍이 먼저 떨어지네요. 자, 바꾸요. 모쏠아다 선수.
네, 삼 센티미터로. 삼 센티미터! 자, 여러분들 이게 왜 삼 센티미터냐? 이렇게, 어? 모니터 삼 센티미터 길이에서 드랍으로 퍼온다, 뭐 이런 거니까.
아, 여기는 막히고요. 고인규 선생님은 막았고요.
그러게요. 어, 일꾼으로 막아냈고.
아, 일꾼, 일꾼.
야, 양쪽에 지금 건설 로봇 똑같은 숫자 잡아주는, 줍니까, 이거? 근데 병력을 더 많이 갖고 온 거는 고인규 테란이었거든요? 자, 잔망. 자원 손해 차이 얼마 안 나네요. 뭐, 세미세미 하네요. 그죠?
어, 근데 보급품 차이가 되게 많이 나네요.
네. 그러게요.
지금 인구수 차이가 왜 이렇게 많이 나지? 자, 그리고 마인도 아직 제거 안 됐고요.
네. 마인이 어디 있어? 난 왜 마인이 안 보이냐, 내 눈에?
가스통 아래. 오른쪽 가스통 아래요.
어. 오.
자, 그러면서 바로, 어, 두 분 다 트리플 가시네요.
네. 자, 일단 바이킹 진출하고요. 그죠? 우왕 질. 야, 일부러 시간 맞춰가지고 딱 거기 건설 로봇 한 마리 딱 보내네요.
어, 못 잡! 못 잡!
못 잡?
어? 어? 어, 잡고요.
이야, 건설 로봇이 영웅이다.
크, 지렸습니다.
바이킹.
바이킹 한 마리 잡혔고요. 괜히 내려가가지고 말이야. 펭귄 같은 놈.
그죠? 괜히 와가지고.
예.
자, 그러면서 까마귀 나왔네요.
그러게요. 밤까마귀와 아씨 미치겠다. 아, 나, 아, 나 왜 이렇게 귀가 간지럽지? 호주 같은 경우에는 인종차별 쩐다던데.
예, 그죠. 어디나 다 쩝니다.
뭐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가 제일 심한 것 같아, 인종차별은.
예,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어, 극혐.
<laughs>
아니, 보면은 난 그것도 이해 안 가. 영어 교사를 대한 한국에서 영어 가르칠 영어 교사 외국인으로 뽑는데 흑인이 이력서 냈더니 안 받아. 미국에서 유- 그 그러니까 미국의 이제 국어 선생, 그러니까 영어 선생이었던 사람인데, 와, 나 그거 보고 진짜 백인만 뽑는데, 씨발 우리나라가 제일 미쳤어. 우리나라가 인종차별 개심해. 흑인을 왜 차별해, 씨발놈들이. 그냥 어? 그냥 뽑아야지. 야, 지뢰 가운데 딱 하나 박히면 나가다 난리 나겠네요.
저도 저 위치 되게 좋아하는데.
네.
자, 그러면서 저기 탱크는 왜 가 있죠? 한시초 감지탑에 탱크도 가 있네요.
어, 어, 이거 자세가 좀 이상하네요.
<laughs>
네, 어, 끝내고, 끝내고 가네요.
어, 어?
왜요, 왜요, 왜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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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면 뭐, 어떻게, 뭐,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이러면서 건설 로봇. 자, 일단 진출하고 있는 고인규 테란이고요. 어, 근데 의료선이 없어요, 그죠? 와, 이제 나왔네. 의료선 나왔네.
자, 이번에는 야, 방어까지 딱 좋네요.
네.
뭐 삼 센티미터 드랍 해봤자 이거는 그냥 막히고요.
야, 그러면서 흑인 얘기, 흑인 고추 얘기하다가 갑자기 왜 마초 고추는 작다는 소리가 왜 나와, 거기서. 니네들이 내 고추 봤습니까? 뭐? 야, 보지도 못해놓고, 니, 어? 자, 일단, 네, 앞마당 공성 모드로 수비 라인 구축하고 있는 모쏠아다 테란이고요.
그러면서 모쏠아다 선수는 메카닉, 고인규 선수는 바이오닉.
아, 화염차 불쌍하다.
여러분들, 저는 그냥 일반적으로 일반 남자들이 쓰는 그런 콘돔도 못 써요.
<laughs>
어?
극혐이신가요? 여자 입장에서?
아니, 작아가지고 미, 잘라서 써야 돼. 어! 자, 일단 보겠습니다. 오, 벙커까지.
자, 그러면서 가스 타격하러 좋은 위치.
네. 야, 괜찮은 자리에 지금 언더어택 고인규 테란. 오, 이거 뭐야, 이거 왜 다 죽어?
아, 좋아요, 좋아요.
오, 컨트롤 안 해줘? 심각합니다, 지금. 야, 이게 무슨 일입니까, 지금.
야, 자동 포탑까지.
네, 아, 러쉬 질이고요.
어, 밤까마귀도 잡혔네요.
네. 자, 뭐 국지방어기를 깔아놓고 견제는 하지만은 고인규 테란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이 견제 한 번이 지금 모쏠아다 테란, 네, 긴장 빨게 만들어 놨어요.
저 지금 본진에 탱크가 너무 많아요.
네.
본진에 네 개나 있네요.
어, 들어볼까봐, 그죠?
예, 그죠.
네.
랠리가 지금 제대로 안 치-.
아, 그러네요. 그냥 팩토리, 아, 건설 군수공장 앞에 그냥 서 있고 막, 자, 이러면서 고인규 테란은, 자, 돌아갑니다. 해병 여덟 기와 탱크 두 기 드랍! 드랍!
자, 그러면서 고인규 선수는 삼 사령부까지 안 쳤고요.
네. 네.
그러면서 병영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네, 그러면서 어떤 시청자분이, 네, 마초가 콘돔을 써보신 적이 있던가요?
아, 지금 큰일 났어요.
아, 왜, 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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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래서.
큰일 났어요. 지금 방패업을 까먹었거든요.
누가요, 누가요, 누가. 아, 이거 뭐, 고인규 테란이?
예, 방패 아직도 안 들고 있고 업그레이드 안 되고 있네요.
까묵잼? 어, 체력 사십오죠, 이러면?
저러면 탱크에 사라집니다. 탱크에.
네.
탱크에 사라지기 때문에 어, 어, 이제 눌렀네요. 지금 눌렀네요.
자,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솔직히 말해보자. 여러분들 중에, 어? 아단데 콘돔 안 사본 사람 있어? 아니, 나는, 나는 손에 병균이 많다 그래서 나는 콘돔 많이 쓰는데? 어, 자, 일단 화염 기갑병의 탱크. 네, 이제 연마당까지 수비할 라인을 갖추고 있는 모습이고요. 조.
자, 일단 이 맵 같은 경우는 메카닉이 일단 쓰기 되게 좋거든요.
네. 음.
기본적으로 멀티 두 개가 보장돼 있는 맵이라 자, 일단 어떻게 풀어가나 봐야 될 것 같네요. 바이오닉이.
자, 아, 페브리즈 원샷님. 예, 지금 해설 같이 하는 분이 아프리카의 비제이분 중에 까마귀왕이라는 분이고요. 네.
우리 사랑하고, 예. 자, 보겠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아쉽게도 내가 내일도 방송을 못해. 내가 내일 직장에서 축구대회 나가거든?
아, 드라까지.
축구, 네. 오, 축구 시, 이거, 어, 어, 조기 점막이네?
일꾼. 아!
파이어! 이 다섯 기. 이거 한 여덟, 아홉 개만 잡아도 이득이잖아요. 그죠?
그쵸. 일단 여기에 신경을 쓰게 했다는 것 자체가 예, 좋습니다.
미네랄 상으로만 봤을 때 아홉 개. 네. 아, 근데 의료선이 뒤지면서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죠? 의료선을 바로 그냥, 예, 살아서 빠져나갔으면 되는데.
그래도 일꾼을 아홉 개나 잡았기 때문에.
네.
자, 지금 모쏠아다 선수가 지금 인구수가 계속 많고요.
네.
자, 그러면서 진출을 하나요?
자, 네.
벌써?
그죠? 아, 근데 시청자분들이 뭐 마초 뱃살 때문에 뛸 수나 있냐? 여러분들 내 별명이 나르는 돼지야. 나르는 돼지. 순발력이 씹지려가지고 진짜, 어? 그런 걸 생각하시면 돼. 그 나루토의 그 초, 어, 그 나루토의 걔 누구야? 초지, 초지. 떼굴떼굴떼굴떼굴 하면서 존나 빨리 달려와가지고 상대방 공격수를 제압한다니까. 자, 들어갑니다. 야, 이거 메카닉이네요.
자, 지금 바이킹이 어, 고인규 선생님이 바이킹이 많거든요?
네.
이거 바이킹 다 떨어지면 밴시에 다 녹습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저, 어, 바이킹 싸움은 이기는데, 자, 지상병력 싸움은 아니란다, 인가요, 지금?
자, 밴시 오고 뒤에 토르를 끊어줘야 되는데 토르 하나 위풍당당하게 오거든요?
네.
자, 토르 하나 와요.
야, 양쪽에서, 어, 탱크 한 마리 흘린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은. 자, 들어갑니다.
아, 토르가 왔다. 아, 자폭 유도잼.
네. 오.
자, 이러면서 한번 싸먹고요.
자, 아래쪽. 네, 토르가 몸빵을 하면서 일단 병력 싸움 자체는 일단 가져갑니다. 탱크가 다 살아남았어요. 자, 인구수 차이 오십.
아니, 이게 공이업을 찍고 왔으면 훨씬 더 좋은 싸움인데 이제 끝났네요.
네.
교전이 다 끝나니까 이제 공이업이 된 건 좀 아쉽고요.
그쵸. 아까 전에처럼, 그러니까 모쏠아다 선수가 지금 같은 이 메카닉 때문에 전판에 소나기 테란이 불곰을 많이 뽑았던 것 같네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죠?
예, 그런 것 같네요. 그래도 지금 인구수 차이가 심각히 벌어졌고 여전히 유리하네요.
네.
여전히.
그죠? 어.
지금 밴시를 계속 찍는데 토르가 지금 두 개씩 나오기 있네요.
네.
지금 두 개나 나왔고 지금 아 세 개나 나왔고 두 개 더 나오면 밴시로 안 됩니다, 이거는.
네. 그쵸.
밴시로 안.
밴시로 할 수 있는 게 없겠죠.
예, 그죠.
네. 오다가 죽을 테니까.
지금 전순이 나와야 돼요, 전순이.
자, 아, 전, 전투순양함.
예.
자, 그러면서, 네, 마초형 뱃살 때문에 가만히 있어도 공 막을 듯. 아, 그렇지. 배화술 써가지고 배 더, 더 뚱뚱하게 한 허리 한 팔십 인치로 만들면은 뭐, 골대 다 막아지지. 굴러만 다니면 되지. 자, 들어갑니다. 모쏠아다 테란.
자, 이거는 못 막을 것 같습니다.
네. 오오오오오오오오, 의료선! 자, 빠져나가서 드랍 출발하고요. 자, 아, 큰일 났습니다. 내가 벌써 지금 허리가 사십 인치가 넘었어. 아, 저 백화점에서 옷을 사 입을 수가 없어.
아, 여기는 내리지도 못해요, 여기에.
네.
행성 요새기 때문에 내리지도 못합니다.
자, 옆쪽에 토르가 반갑게 맞이하죠. 안녕, 어서와.
아, 본진의 병력 또 나와요.
네. 막혔어요.
자, 여기는 못 막죠. 자, 지지 나오겠네요. 클래스 차이가 나는 것 같네요.
네. 야, 메카닉이 테테전에서 이렇게 셉니까?
그렇죠. 공삼업 메카닉은 극혐이에요.
네. 야,
잘하네요, 모솔아다.
아직 뭐 공삼업이 된 건 아니었는데, 자, 쟤는 모쏠아다 테란이 이 연승까지 가져갑니다. 네. 자, 육 세트 경기가 마무리가 됐고요.
마초님 요즘은 상금 없나요?
네, 없어요.
<laughs> 연승전 상금 옛날에 있었던 걸로 아는데.
옛날엔 지갑리그라고 해서 걸긴 걸었었는데, 요즘에는 제 방송이 한번 폭삭 망했었어요.
예예.
제가 막 LOL 하고 그러.